안녕하세요. 구미호대전에서 이연님의 오른팔 수하이자 수의사 구신주 역을 맡은 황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구신주가 쓰는 티엠아이 프로필 시작할게요. 시작! 구신주, 수의사, 이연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다. 장점, 사회성이 아주 좋다. 싸움 너무 못한다. 백두대간 시절 이연님 처음 만나고 방황하던 그 사춘기 시절에 이연님을 따르기로 마음을 먹고 직접적으로 고쳐주기 위해서 수의사가 됐어요. 의술을 배웠어요. 지금껏 볼 수 없었던 새까만 외모, 부드럽고 열애에 불탈 줄도 알고 의리 있고 사회성이 좋다. 착한 영혼, 치킨, 이연기, 뭐 이연 아프게 하는 거, 유리 아프게 하는 거.
반가워요.
구미호대원 본방사수 부탁드릴게요.